수익률은 기본이며 시세 이하의 건물로 출구 전략까지 확실한 최고의 매매 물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산의 대표적인 구상권의 핵심인 광복동 패션거리를 아시나요? 2025년에는 부산을 찾는 해외 관광객 수가 300만 명이 넘는다고 하던데, 민정씨, 어떻게 관광객의 수가 늘었으며 광복동의 상권과 어떤 관계가 있나요?
네, 코로나 팬데믹 이후 부산 북항으로의 크루즈 입항이 활성화되면서 부산을 찾는 해외 관광객 수가 300만 이상으로 예상된다는 기사를 아시나요? 부산 국제 크루즈 터미널과 가장 가까이 있으며 인근의 자갈치 시장 등의 대표 관광지가 있어 광복동은 최근 들어 대만, 일본, 중국의 관광객들이 다시 늘어 팬데믹 이전의 수준을 넘어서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부산시의 적극적인 관광객 유치 정책과 함께 원도심 상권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정책들을 시행하고 있어 상권을 다시 회복하고 있습니다. 광복동은 부산 원도심의 대표 상권입니다. 부산의 랜드마크가 될 롯데타워가 공사 중에 있으며 향후 부산의 교통의 핵심이 되는 도시철도 사업의 대부분이 이곳 광복동 인근으로 지나가게 됩니다. 영도에서 출발해서 대연동까지 연결되는 부산항선과 가덕 신공항과 기장 오시리아를 잇는 BUTX 노선까지 인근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올해 여름 이곳에 영상을 촬영하면서 평일에 촬영함에도 불구하고 지나다니는 유동인구의 대부분이 대만, 일본 관광객으로 보였으며 피프 광장에 가까워질수록 유동인구는 더 많아 보였습니다. 물론 2000년대 초반에 비하면 아직까지는 회복의 단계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경기 불황으로 패션거리의 상가들도 공실률이 높았으나 작년과 올해를 비교해 보아도 공실률이 다소 감소한 것으로 보입니다. 장기간 공실로 있던 상가들도 대형 의류 매장들이 입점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광복동 패션거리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상권을 점차 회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곳의 최근 부동산 매매 시세는 어떨까요? 2020년 팬데믹 이전 이곳은 3.3제곱미터당 1억을 호가하는 매매 사례가 있었으며 2023년을 전후로 3.3제곱미터당 1억 원에 매매된 사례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2025년 현재 패션거리를 직접 접하고 있으며 매매로 등록된 물건 중 급매를 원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평균 1억 2천만 원에 매매 의뢰되어 있습니다.
정말 급하게 금융권 등의 이자를 감당하기 어려운 경우를 제외하고는 평당 1억 원 이상을 꾸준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해드린 상권의 회복 등을 고려한다면 당분간은 3.3제곱미터당 1억 2천만 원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민정씨, 오늘 이렇게 광복동을 강조하는 이유가 뭔가요? 분명 무언가 말씀하실 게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최근 들어 부동산 경기가 어렵다고들 하잖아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상업용 건물의 매매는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매매의 중심에는 급매로 나온 매매 의뢰 건물들이 있는데요. 소개해드릴 건물이 그런 케이스입니다. 대길님께 하나 여쭤볼게요. 만약 대길님께서 생각하시기에 구상권에 아주 좋은 건물이 현재 매매 시세보다 싸게 매매 의뢰되어 나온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현재 수익률로도 충분한 가치가 있고 매매 의뢰된 매매가액으로 매수를 했음에도 평당 3천만 원 이상의 차익을 바로 실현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면요? 제가 많은 시간을 들여서 설명한 이유가 바로 매수 후 즉각적인 차익 실현이 가능하며 수익률 또한 평균 이상으로 나오고 있으며 광복동 1번가의 핵심에 입지한 매매 의뢰 물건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들어보니 관심이 많이 가는데요. 물건에 대해 좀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소재지는 부산 중구 광복동이고요. 일반 상업지 대지 506제곱미터로 153평입니다. 연면적 490평이며 2층 규모의 건물입니다. 매매 금액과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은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정성을 다하는 온나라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